네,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로나19 확산세는 올해도 꺾이지 않았습니다. 백신 접종으로 일상 회복이 기지개를 켜는가 싶더니 다시 강화된 거리두기가 시작됐는데요.
올해는 목욕탕과 요양병원, 유흥주점, 학교 등 장소를 가리지 않고 감염이 확산했고 외국인 확진자도 많이 발생했습니다. 2021년에도 끝나지 않는 코로나19와의 사투, 김수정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지난해 이통장 제주 연수 관련 감염 확산으로 곤욕을 치렀던 진주에서는 올해 초 목욕탕에서 확진자가 쏟아졌습니다. 요금을 미리 내고 할인받는 이른바 달목욕이 원인이었습니다.
이번 목욕장 집단 감염은 해당 목욕장에서 상시 근무 중인 업주와 종사자가 이미 감염된 관계로 인해.
김해에서는 베트남 유흥주점발 집단 감염이 발생했는데 기존 바이러스보다 전파력이 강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의한 것으로 최종 확인됐습니다. 결국 김해시는 7월 말부터 8월 초까지 경남에서는 처음으로 거리두기 단계를 최고인 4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주간에는 지금과 같이 4명까지 가능하지만 오후 6시 이후에는 2인까지만 가능하고 4단계 방역 조치를 보다 강화해서 유흥주점, 단란주점, 노래 연습장을 집합 금지하고.
김해에 이어 창원시도 거리두기를 4단계로 올리면서 자영업자들의 한숨은 깊어졌습니다. 창원시청 광장에서 차량 시위까지 벌어졌습니다.
저희 뭐 다른 거 요구합니까 지금? 장사한다는데 장사 내 가게 내가 장사하고 싶어요. 왜 시에서 장사하지 마라 마라. 지금까지 협조 많이 했다 아닙니까? 할 만큼 했어요 저희도.
예, 그 마음은 저희도 충분히 예.
저희 대출 받은 거 빚내줄 겁니까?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면서 11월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됐지만 45일 만에 멈춰섰습니다. 연일 최다 확진자 수를 기록하고 오미크론 변이까지 나오면서입니다. 최근 요양병원과 목욕탕, 학교 등 다중이용시설을 중심으로 소규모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높은 확진자 수와 오미크론의 확산, 연말연시 모임으로 인한 감염 확산의 위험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감염 확산을 차단하고 지속적인 현장 방역 점검과 함께.
경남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한 건 지난해 2월. 올해도 걷잡을 수 없이 확산세가 계속되면서 28일 기준 경남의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약 2만 명에 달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